친애하는 서북미 동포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뜻하신 바를 이룰 수 있는 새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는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합니다. 토끼는 작지만 민첩하고 우리 설화에서도 영리한 지략의 상징으로 등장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도 여전히 불확실한 국제 정세와 경제 상황으로 우리 동포분들께서도 어려움이 있을 줄로 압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 동포들이 미국으로 이민 온 지 백이십 주년이 되는 해이자 정전협정 직후 미국과 한미방위조약을 체결하여 동맹으로 함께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풍전등화 같았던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해 미지의 나라 미국으로 향했던 우리 선조들처럼, 그리고 전쟁의 참화 속에서 미국을 동맹으로 선택하여 눈부신 경제 발전과 민주화를 이루어왔던 우리 선배들처럼 우리 모두가 검은 토끼처럼 지혜로운 결정과 처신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활기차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총영사관도 한인 동포 여러분의 안전, 정치적, 경제적 권익 신장 및 문화적 자부심이 가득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곁에서 어려움을 함께하는 총영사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계묘년 새해 여러분들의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